저는 붓기 빼려고 큰 노력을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솔직하게 말하면. 왜냐하면은 불편한 거는 없었는데 미용 목적이 가장 크죠. 자기소개요? 저는 충북 청주에 살고 있는 29살 회사원 이수빈입니다. 약간 주걱턱 같아 보이고 또 정면으로 봤을 때 얼굴이 길어 보여서 사진 찍을 때 제가 알던 얼굴이랑 많이 다른 것 같아서 사진 찍으면 더 안 찍게 됐던 것 같아요. 그런 문제 때문에 수술을 하게 됐는데 처음에 사진을 제가 보여드렸는데 2PM 준호 비슷하게 된 건지 모르겠는데 잘 된 것 같아요. 수술을 해야지 라고 생각하고 온 게 아니고서 상담을 한번 받아봐야겠다 라고 왔는데 원장님께서 상담을 해주시는데 되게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셨어요. 안면윤곽만 생각하고 왔거든요. 근데 안면윤곽만으로는 원하는 얼굴형이 안 나올 것 같다 해서 추가적으로 수술을 하면은 더 잘 될 것 같다고 상담도 잘 해주셔서 그냥 한 번에 하게 된 것 같아요. 사람마다 다르다고는 하는데 처음에는 죽고 싶다, 다음에 태어나면은 절대 안 해야지 했는데 또 사람이 시간이 흐르다 보니 뭐 한 번쯤 더 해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전신마취 해가지고 안에 가스가 차 있어가지고 일단 목이 엄청 아프고 숨도 제대로 못 쉬고 물도 못 마시니까 일단 아픈데 불편하니까 그게 조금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음료수 같은 거 먹다가 조금 한 일주일 좀 지났을 때 죽 같은 거, 이제 죽도 계속 먹다 보니까 질리더라고요. 그래서 라면 같은 거 원래 먹으면 안 되는데 라면을 잘게 부셔서 끓이고서 그냥 마셨던 것 같아요. 안 씹고 그냥. 저는 붓기 빼려고 큰 노력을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솔직하게 말하면. 왜냐하면은 그거 압박붕대 얼굴에 하는 거 그게 너무, 그게 너무 아파가지고 잠을 아예 못 자겠더라고요.
땡김이.
아파서. 그래서 저는 그거를 솔직히 태어나고 나서 잘 안 했던 것 같아요. 붓기는 알아서 빠지니까 자기 몸은 자기가 알아서 신경 썼으면 좋겠어요. 살면서 잘생겼다는 소리를 많이 들어본 적이 없는데 수술하고 나서 좀 들은 것 같아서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 저는 하는 걸 추천해요. 고민을 하고 있다면 진지하게. 진짜 하고 나서의 삶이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자신감이 붙고 일도 더 잘 되는 것 같고 사람을 상대할 때도 자신 있게 상대하는 것 같고 고민하고 있으신 분들은 해보는 것도 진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하기 전보다 삶의 질이 많이 좋아져서 인생에 많은 변화가 있을 것 같아요.
원장님한테 수술을 받고 나서 인생이 진짜 많이 변해서 제가 아빠가 되거든요, 이번에. 쌍둥이 둘 다 딸이라 쌍둥이 중 첫째가 이름이 이유예요. 진짜 의도치 않게 이름이 이유라서 원장님에게도 감사하고 인연이 되게 많이 깊다고 생각해서 되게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어, 와, 대박.
수술하고 나서 여자친구 생기고 결혼하는 겁니다.
수술 끝나고 꼭 하고 싶은 거 있어요?
그런 거는 별로 생각은 안 해봤는데 좋은 여자친구가 생긴다던가 자신감이 더 생기겠죠, 아마 제가.
축하드립니다. 너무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아이고.